이번 시간에 배울 게임은 공간 지각 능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멘사 쿠쿠 더 라킹 크라운입니다. 이 게임의 게임 연령은 5세 이상, 게임 인원은 1인에서 4인, 게임 시간은 10분에서 15분이고 게임 구성물로는 4종류의 공 각각 6개씩 모두 24개, 광대 모양의 양팔 저울이 있습니다. 4명이 게임을 진행할 경우 게임 시작 전 플레이어들에게 공 6개씩 나누어 줍니다. 만일 2명이 게임을 진행할 경우 12개의 공을 나누어 줍니다. 이후 연소자부터 자신이 받은 공 1개를 선택하여 광대에게 올려놓습니다. 이때 광대의 양팔, 손, 모자, 신발 등 공을 올릴 수 있다면 어디에든 놓을 수 있으며 눕혀 놓아도 무관합니다. 게임을 진행하며 공을 떨어뜨리지 않고 마지막까지 자신의 공을 모두 올려놓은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됩니다. 두 명이서 게임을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플레이하며 광대 모양의 양팔 저울이나 공을 쓰러뜨리는 플레이어가 지게 됩니다. 멘사 쿠쿠 더 라킹 크라운은 다른 플레이어가 공을 올려놓을 수 있는 자리를 미리 예상하고 자신의 공을 전략적으로 올려놓아 상대 플레이어들이 공을 올리기 어렵게 만들어야 하며, 공을 올려놓을 때에도 어떤 공을 먼저 놓아야 자신에게 유리한지 생각하고 집중력을 발휘하여 게임에 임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멘사 쿠쿠 더 라킹 크라운 게임 설명을 마치겠습니다.